조선시대 의승수군은 멀리 서해안까지 파견을 나가 왜군을 물리칠 정도로 활약을 했는데요. 이 같은 사실은 대웅전 보수공사 때 발견된 상량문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옥천 전투에 참가했던 승군 300명의 명단도 고스란히 남아있죠. 임진왜란 당시 흥국사는 승군 3,000명을 훈련시키던 훈련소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좌수영 수군으로 전함을 운용했던 수병 중엔 흥국사 승병들이 많았고 대부분이 이고장 출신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것은 너무 참 비참한 일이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성역까지 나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을 맞이했다. 그러면서 이제 얼른 왜군들이 물러가든지 또는 그 왜군들이 빨리 없어져야 이 살육으로부터 벗어나겠다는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전쟁에 전장에 이제 나아가시게 된 거죠.
충무공은 공북루라는 현판을 친필로 쓰고 승군들과 함께 자주 공북루에 올라 임금이 있는 북쪽을 향해 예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매년 5월 4일 여수에서는 충무공과 순직한 수군을 기리는 수륙제가 열립니다. 5월 4일은 이순신 장군이 여수에서 거북선을 이끌고 첫 출정을 나간 날이기도 합니다. 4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수는 이순신 장군에 대한 기억을 오래도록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여수를 아꼈고 여수인들은 이순신 장군을 흠모했습니다. 호남이 없으면 국가가 없다고 할 정도로 전라도를 아꼈던 충무공. 장군이 전라 좌수영으로 있는 동안 여수는 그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좌수영과 충무공의 흔적을 30년째 쫓고 있는 여수의 후예들도 있습니다.
임기봉 관장은 임진왜란 후 거북선의 함장이었던 임만근의 5대 후손입니다. 선대에서 물려받은 유물과 직접 모은 좌수용 유물로 박물관도 조성했는데요. 지난해 제작한 이 축소 거북선은 여수에서 최초로 건조된 철갑선을 전국 최초로 재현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거북선 함장의 임명장도 눈에 띕니다.
말하자면 거북선 함장 임명장으로는 귀중한 겁니다.
누구 거죠?
저 오대자부님 겁니다. 수군 절도사가 사호전선 거북선 함장에 임명하니 종전의 예에 따라서 법대로 잘 시행하라는 명령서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만들었다는 포켓형 전술서 수조홀에는 거북선의 작전법과 야간 전투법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거북선에 승선한 수군들은 이 수조호를 숙지하고 전쟁에 임했습니다.
어느 장수 한 사람이 고함을 쳐서 명령을 하면 바다에서는 옆에 배도 들리질 않습니다. 이 선박에 바람소리, 파도소리 때문에 사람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북신호, 깃발신호, 나팔신호, 포신호 이렇게 가지고 지휘를 합니다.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작전.